이재명 대통령 취임과 함께 출범한 정부 명칭이 국민주권정부로 확정된 것으로 알려졌다. 5일 연합뉴스TV는 여권 한 관계자의 말을 빌려 새 정부 명칭은 국민주권정부로 정해졌다. 정부 명칭을 설명하는 자리를 따로 마련할 예정이라고 보도했다. 정부 명칭의 경우 노무현 정부 이후 부활하는 것으로 역대 정권에서는 김영삼 정부가 문민정부, 김대중 정부가 국민의 정부, 노무현 정부가 참여정부라는 명칭을 각각 사용한 바 있다. 이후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 윤석열 정부는 별도 명칭을 붙이지 않았다. 앞서 이 대통령은 어제 4일 국회에서 열린 21대 대통령 취임 선서에서 총칼로 국민주권을 빼앗는 내란은 이제 다시는 재발해서는 안 된다며 언제 어디서나 국민과 소통하며 국민의 주권 의지가 일상적으로 국정에 반영되는 진정한 민주공화국을 만들겠다고 말했다.